최근 인천국제공항과 김포국제공항을 찾은 사람들은 깜짝 놀랄만한 광경을 목격했다. 공항 내부 방송에서 낯익으면서도 낯선 멜로디가 울려 퍼졌기 때문이다. 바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대표주자 박지현의 노래가 공항 전체에 흐르고 있었던 것. 많은 이들은 우연이라 생각했지만 사실 이는 팬클럽이 주도한 특별 홍보 프로젝트였다. 다가올 한일 가왕전 대회를 앞두고 박지현의 팬들이 창의적이고 파격적인 이벤트를 기획한 것이다. 한일 가왕전은 한국의 톱7 트로트 가수와 일본의 톱3 가수가 무대에서 맞붙게 될 대형 경연이다. 그동안 국내 무대에서 입지를 단단히 다져온 박지현이 이번 대회에 출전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의 팬들은 박지현의 음악이 세계로 뻗어나갈 비장의 기회가 될 것이라며 주체할 수 없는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런 열기 속에서 공항을 활용한 깜짝 홍보 아이디어가 탄생했고 실제로 인천과 김포공항 곳곳에서 박지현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모습이 포착된 것이다. 공항은 외국인 여행객이 유입되는 주요 관문이자 한국과 세계를 잇는 연결고리다. 이곳에서 국내 트로트를 들려주면 자연스럽게 해외 관광객들에게 한국 음악을 각인시킬 수 있으리라는 계산이 팬들 사이에서 활발히 논의되었다. 덕분에 실제 공항에 있었던 외국인들은 예상보다 훨씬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한국 전통 음악인 트로트가 이렇게 매력적인 줄 몰랐다는 감탄부터 가사가 무척 흥겹고 멜로디가 중독성 있다는 호평까지 이어졌다는 후문이다. 일부 외국인들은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으로 노래를 검색해 바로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박지현의 음악을 찾아 듣기도 했다. 단순한 국내 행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가 그야말로 글로벌 사운드가 될 수 있음을 현장에서 실감케 했다는 점이 인상적이다. 흥미로운 것은 이 공항 송출 프로젝트의 여파가 생각보다 훨씬 크게 번지고 있다는 사실이다. 얼마 지나지 않아 대한항공 측에서 기내 음악 서비스에 박지현의 곡을 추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지며 업계의 시선을 한몸에 받았다. 대한항공 관계자는 최근 한국 트로트에 대한 전 세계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탑승객들에게 색다른 음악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박지현의 음원을 기내에서 소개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고 전했다. 이에 팬들은 드디어 우리 트로트가 세계 시장에 진정으로 문을 두드리는 순간이 오고 있다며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만약 대한항공이 박지현의 노래를 실제로 기내 음악 리스트에 포함한다면 이는 한국 전통 음악이 해외 대중에게 더욱 가깝게 다가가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크다. 한일 가왕전, 공항 홍보 프로젝트, 그리고 기내 음악 선정 이슈로 이어지는 이 일련의 움직임은 트로트의 세계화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현실이 되어가는 과정임을 실감케 한다.
국내에서도 이미 탄탄한 입지를 확보한 박지현은 이번 계기를 통해 글로벌 팬층까지 두텁게 형성할 것으로 전망된다. 특히 곧 열릴 한일 가왕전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하다. 한국의 톱7 트로트 가수들과 일본의 톱3 가수들이 무대 위에서 각자의 매력을 겨루게 되는데, 이는 단순한 음악 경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한국과 일본 두 나라를 대표하는 트로트 및 전통가요 뮤지션이 함께하는 만큼 서로의 문화적 특색과 음악성이 결합하여 새로운 시너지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고 전문가들은 내다보고 있다. 박지현은 이미 국내에서 실력과 인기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이번 대회를 통해 그의 이름이 일본에서도 보다 널리 알려질 기회가 될 것이다. 또한 일본에서 트로트와 비슷한 장르를 좋아하는 팬층이 적지 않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의 감성 어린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이 어떻게 수용될지 흥미롭다는 의견도 많다. 한편 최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콘서트에서 독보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는 또 다른 트로트 스타 박서진 역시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그는 강렬한 카리스마와 폭발적인 에너지로 매 무대마다 분위기를 압도한다는 평을 얻어왔다. 특유의 리듬 감각과 연주 실력, 그리고 흡입력 있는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 그 이상의 존재감을 보여준다. 실제로 방송에 출연할 때마다 시청률을 치솟게 만든다는 점에서 박서진이 가진 대중적 파워를 체감할 수 있다. 박서진이야말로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해 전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다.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초청될 때마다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현장에서 노래를 들은 관객들은 그가 보여주는 즉흥적인 퍼포먼스와 무대 매너에 열광을 보내곤 한다. 이를 두고 음악 전문가는 박서진처럼 한국 전통음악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현대적 재미를 극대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는 드물다. 그는 새로운 세대의 귀를 사로잡아 트로트가 과거의 유물이라는 인식을 뒤집었다고 평가하기도 했다. 흥미롭게도 박서진과 박지현은 각각 뚜렷한 개성을 지닌 트로트 가수이자 무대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한다는 공통점이 있다. 현재 국내외에서 트로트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만큼 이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시너지가 앞으로 어떤 결과를 낳을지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다. 두 아티스트가 국내를 넘어 해외 팬덤까지 구축한다면 트로트의 글로벌 행보는 더욱 힘을 얻을 전망이다. 사실 트로트는 오랫동안 한국인들의 애환과 정서를 담아온 장르임에도 한때는 솔드한 음악으로 치부되기도 했다.
그러나 최근 수년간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폭발적 인기를 끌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메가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 그 선두에 박지현, 박서진 같은 실력파 가수들이 있었고 그들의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과 음악적 재능이 트로트를 대중문화의 중심부로 끌어올렸다. 이제는 국내 시장을 넘어 글로벌 무대까지 사정권에 두고 새롭게 도전하는 시대가 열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박지현이 공항에서 자신의 노래를 울려 퍼지게 만든 팬들의 열정적인 지원, 그리고 박서진이 대형 예능 무대마다 출연해 시청자들을 매료시키는 모습은 트로트의 미래가 밝다는 것을 잘 보여준다. 특히 한일 가왕전 같은 무대는 국가 간 음악 교류의 장이기도 하니 일본 음악 팬들에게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어필할 절호의 찬스라는 점도 주목할 만하다. 게다가 트로트를 접한 해외 관광객들이 실제로 음원을 찾아 듣고 SNS를 통해 반응을 공유하는 과정을 보면 트로트는 생각보다 월드와이드한 가능성을 지닌 장르라는 말이 허언이 아님을 느끼게 된다. 향후 대한항공의 기내 음악으로 박지현의 곡이 정식 선정된다면 해외에서 처음으로 한국으로 들어오는 비행기 안에서 트로트가 반겨주는 이색적인 경험을 전 세계인에게 선물하게 될지도 모른다. 출발부터 한국적 정서를 가득 느낄 수 있다는 점은 여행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가능성이 높다. 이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를 넘어 한국 문화 전반을 각인시키는 상징적 사건으로 남을 전망이다. 또한 박서진의 무대가 갖는 에너지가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 해외 시청자에게까지 전해진다면 트로트에 대한 호기심을 느끼는 이들이 더 많아질 것이다. 그는 보컬 훈련부터 무대 연출, 그리고 자작곡 시도 등 끊임없이 새로움을 추구하며 도전을 멈추지 않는 아티스트로 유명하다. 이런 열정은 젊은 세대에게 영감을 주고 기존 트로트 팬들에게도 우리가 알고 있던 트로트가 맞나 라는 놀라움을 선사할 만큼 신선한 감각을 보여준다. 음악계 관계자들은 박지현과 박서진의 글로벌 진출은 한국 트로트가 단순한 국내 전통 음악의 범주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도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장르임을 입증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이미 K-팝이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아이돌 음악이 세계인을 사로잡아 왔다면 이제 그 뒤를 이어 트로트가 더욱 확장된 K뮤직의 영역을 개척할 때가 되었다는 것이다. 이처럼 공항 송출 프로젝트부터 기내 음악 선정, 대형 경연 프로그램에 이르기까지 트로트의 해외 진출 시도는 어느 때보다 적극적이고 창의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박지현의 팬클럽이 보여준 뜨거운 지지와 아이디어, 박서진의 폭넓은 무대 소화력과 신선한 퍼포먼스는 트로트가 장르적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국면에 돌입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물론 글로벌 무대에 도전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만은 아니다. 언어적 장벽은 물론이고 현지 음악 시장과 문화적 감수성의 차이도 무시할 수 없다.
그러나 이미 공항에서 실제로 외국인 관객이 음원 검색에 나서는 모습을 보면 그저 그런 가능성 차원을 넘어 실질적 반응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팬들은 무엇보다도 박지현과 박서진의 진정성 있고 매력적인 무대가 전 세계인에게도 통할 것이라고 자신감 있게 말한다. 다가올 한일 가왕전에서 박지현이 선보일 무대, 그리고 이후 이어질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콘서트에서 박서진이 보여줄 새로운 매력은 트로트의 글로벌 진격에 큰 변수가 될 것이다. 실제로 이들이 현지 팬들의 호응을 이끌어낸다면 한류의 한 축으로서 트로트가 자리 잡는 날이 머지않을지도 모른다. 이미 국내에서는 전 세대가 즐기는 장르가 되었고 남은 것은 해외 팬들의 가슴에 진한 여운을 남기는 것뿐이니 말이다. 이 모든 흐름 속에서 중요한 것은 두 가수만의 활약이 아니라 그들을 지지해온 수많은 팬들의 참여와 열정이다. 이번 공항 홍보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시작은 이런 프로젝트가 가능할까 하는 작은 호기심이었지만 팬들의 헌신적인 노력과 창의적 접근 덕분에 결국 현실이 되었다. 앞으로도 이처럼 팬들과 가수가 함께 호흡하며 만들어가는 이벤트들이 더 많이 등장한다면 트로트의 세계화는 더욱 탄력을 받게 될 것이다. 결국 박지현과 박서진을 비롯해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노력으로 과거에는 상상도 못했던 트로트의 세계 무대 진출이라는 목표가 구체화되고 있다. 한일 가왕전을 통해 아시아를 넘어 미래에는 북미, 유럽 등 다양한 지역에서도 트로트가 울려 퍼지길 기대해본다. 그리고 그날이 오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이 매력적인 음악 장르가 세계인의 가슴속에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진정한 K트로트의 시대가 열리지 않을까? 팬들의 응원 속에 무럭무럭 성장해가는 이들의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이고 그 결말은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번 공항 프로젝트부터 비행기 기내, 음악 선정 여부, 그리고 한일 가왕전 무대까지 트로트가 펼칠 다음 장면이 벌써부터 기다려지는 이유다.